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오늘 오후 축구 승무패 최종 예상 말씀드린다고 했고, 축구 승무패 77회차 최종 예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이 두 개 겹치는 77회차, 뭔가 좀 행운이 따라올 것 같은 그런 회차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세리에 9경기, 그리고 EPL 5경기, 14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3회차 연속 2월 됐다는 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3회차가 연속 2월 됐습니다. EPL 챔피언십이 들어오면서 어려운 경기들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결국 3회 연속 2월 됐습니다. 자, 더 이상 2월은 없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충분히 분석들 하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꼭 좋은 결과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송 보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어서 1등이 나왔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1등이 한 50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모두 다 기다려온 승부 한번 그래도 조금 무리해서라도 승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24조합으로 일단 구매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따로 구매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제가 24조합으로 구매하는 거는 변함없이 구매를 하겠습니다. 그만큼 리스크도 좀 줄어들고 또 구매하시는 분들도 조금은 부담이 적기 때문에 제가 많이 맞히든 적게 맞히든 상관없이 24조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이제 세리에A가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는 그런 리그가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세리에A도 상당히 어렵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만큼 승부가 어려운 경기들이 많습니다. 경기 외적인 부분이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세리에A 9경기 상당히 좀 조심해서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EPL은 5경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부터 함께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오렌티나 토리노부터 마지막 경기 유벤투스 AS로마 경기까지 해서 14경기가 편성되어 있고요. 제가 다득표로 자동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득표 이렇게 선택을 해보니까 이번 회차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70% 이상 되는 경기들이 5경기 정도 나오고 있고요. 2번, 3번, 4번, 그리고 8번, 그리고 11번 이렇게 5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0% 미만 되는 경기들이 50% 밑에 경기들이 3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고요. 이 나머지 50%에서 70% 사이 되는 경기들이 6경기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쉽지 않은 그런 경기입니다. 직전보다는 50% 이하가 적어졌지만 이 사이가 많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나폴리 같은 경우도 70.9%짜리 인정하기 좀 애매한 그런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토리노 경기. 지금 피오렌티나는 9승 3무 5패 5위 기록하고 있고요. 토리노는 6승 6무 5패 지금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순위상으로는 피오렌티나가 좀 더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 최근 5경기 피오렌티나는 2승 3무, 그리고 토리노는 2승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름값에서는 피오렌티나 토리노 거의 비슷한 그런 이름값을 보여주고 있는 경기고, 또 상대 전적에서는 두 팀 다 2승 1무 2패 굉장히 좀 타이트한 경기를 펼쳐주고 있는데, 최근에 토리노가 조금 좋아졌습니다. 시즌 초반 정말 힘들게 시즌을 운영했는데 최근에 세리에서 최근 4경기 2승 2무 거두면서 최근 승점을 좀 많이 쌓고 있는 토리노입니다. 네, 일단 최근에 폼이 전체적으로 좀 올라와 있는 토리노라고 보여지고요. 피오렌티나 같은 경우는 세리에 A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병행하면서 많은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조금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끝난 축구 승무패에서도 1번이 역배가 나왔는데 이번 경기도 충분히 역배의 가능성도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충분히 토리노도 승리할 수 있는 여건은 된다. 최근의 흐름도 토리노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경기 저는 승무패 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나폴리 대 AC 몬차 경기. 지금 나폴리가 70.9% 지금 다득표에서 월등히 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해외 산정 승률에서 57% 정도 나폴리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무승부 25% 나오는데 최근에 나폴리가 홈 경기에서도 좋지만은 않습니다. 프로시노에게 4대0으로 지면서 어이없는 경기를 펼쳤고, 그리고 에스로마에게 또 원정에서 2대0으로 지면서 최근 흐름 자체는 좋지는 않다. 홈에서 2연승을 거둔 경기에서 브라가, 칼리아리 이런 좀 떨어지는 팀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경기 70.9%짜리를 무조건 믿고 가기에는 좀 부담이 됩니다. 네, 하지만 최근 AC 몬차의 경기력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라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나폴리가 좀 홈에서 또 신중한 경기를 한다면은 한 골차 정도의 승부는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두 번째 경기는 70.3%짜리 한번 좀 위험 부담이 있지만 인정을 하면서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나폴리 AC 몬차 경기는 홈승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라치오 대 프로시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라치오 7승 3무 7패 승점 24점 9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프로시노는 5승 3무 8패 승점 19점 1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두 팀 상대 전적 라치오가 3승 1무로 앞서고 있지만 세 번의 승리 중에서 두 번이 1대0 경기입니다. 그만큼 두 팀 만나면은 접전을 펼치는 경기가 많았고 최근에 프로시노의 경기력이라면은 최소한 무승부 정도까지는 거둘 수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라치오 프로시노 경기는 승무 two pick으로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아탈란타 US 레체 경기. 네, 다음은 네 번째 경기 아탈란타 US 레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아탈란타는 8승 2무 7패 지금 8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예, US 레체는 4승 8무 5패 승점 20점 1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US 레체가 올 시즌 좀 무승부가 상당히 많습니다. 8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US 레체입니다. 지금 상대 전적 2승 1무 2패 상당히 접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5번의 경기에서 두 팀 다 3승 2패 또 1승 3무 1패로 준수한 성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두 팀에 걸맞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US 레체가 최근의 경기에서 원정에서도 승리는 거두고 있지 못하지만 두 번의 무승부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 끈끈한 경기를 좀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아탈란타 경기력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특히 홈 경기 2승 1무를 거두고 있고 또 살레르니 AC 밀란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유로파 경기에서도 그라치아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일단 홈에서만큼은 좀 안정적인 경기를 하고 있는 아탈란타. 그래서 이번 경기도 레체의 무승부까지는 보기가 좀 어렵다. 저는 아탈란타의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루턴타운 대 첼시 경기 EPL 경기. 루턴타운이 지금 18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첼시는 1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 차는 조금 나고 있지만 첼시의 지금 어이없는 경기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첼시는 직전 경기에서도 울버햄튼에게 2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원정에서 역시 힘을 못 쓰면서 졌고 루턴타운이 최근에 두 번 졌죠. 홈에서 뉴캐슬에게 1대0 그리고 원정에서 또 셰필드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4승 중에 최근 경기에서 2승을 거뒀습니다. 그만큼 루턴타운의 상승세가 조금은 눈에 보인다. 좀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번 경기 객관적인 전력에서 첼시가 앞서는 거는 맞습니다. 두 번의 상대 전적 첼시가 두 번 다 3대0, 3대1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첼시 입장에서는 이런 경기에서 만약에 또 지거나 비게 된다면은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많고, 포체티노 감독 경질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가 분수령이 되지 않겠나. 이번 경기 57.4% 현재 첼시 다득표인데 이럴 때 한번 단통을 한번 첼시 승 가고 싶습니다. 루턴타운이 최근 두 번의 경기력은 괜찮지만 자, 이 정도 경기에서 첼시가 진다면은 또 무승부를 거둔다면은 거의 희망이 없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첼시 믿어보고 싶은 마음에 이번 경기는 첼시 단통을 한번 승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경기 칼리아리 대 엠폴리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칼리아리는 지금 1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 13점, 엠폴리는 19위. 그래서 두 팀 다 강등권에 지금 처져 있고 지금 승점 차도 1점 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위에서 보면은 18, 19인데 지금 살레르니가 지금 22, 그래서 우디네세 또 베로나와 지금 승점 1점 차, 2점 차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은 그래도 순위를 상당히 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16위까지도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한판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강등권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두 팀 다 좀 승부가 걸리진 않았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일단 상대 전적에서 1승 2무 2패, 엠폴리가 조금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경기에서는 뭐 2무 2패를 기록하면서 엠폴리가 조금은 유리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경기도 뭐 저는 엠폴리 쪽에 좀 힘을 실어주고 싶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우위에 있고, 최근에 엠폴리가 원정에서 또 나폴리를 한번 잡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엠폴리의 수비력이 좀 괜찮아 보인다. 한 골 정도만 막아낸다면은 충분히 무 이상의 경기 결과는 가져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칼리아리도 홈에서 승리한 경험이 있지만 수비적으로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무승부 기본적으로 가져가면서 무승부의 패까지 한번 연결을 시켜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우디네세 볼로냐 경기. 자, 이번 경기는 약간 제가 판단할 때는 볼로냐의 우세가 좀 점쳐지는데 생각보다는 배당 자체가 좀 골고루 퍼져 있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도 28%, 29%, 42% 볼로냐 우세인데 생각보다 볼로냐 우세가 좀 작게 지금 점쳐져 있는 경기. 지금 볼로냐는 4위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또 4연승 중에 있고 6경기 5승 1무를 기록하고 있을 만큼 상당히 괜찮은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정 경기라는 점, 그리고 선수들이 조금 부상이 있다는 그런 점 때문에 우디네세가 홈이라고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홈에서 6경기 5무 1패 기록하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 우디네세가 승리한다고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떨어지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5무 1패의 우디네세, 5승 1무의 볼로냐. 그렇다면 저는 57.8% 볼로냐에 한번 승리 그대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자, 일곱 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여덟 번째 경기 에스턴 번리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스턴은 지금 12승 3무 4패 승점 39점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번리는 3승 2무 14패 승점 11점 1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번리도 지금 강등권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셰필드는 지금 9점, 번리 11점 기록하고 있고, 루턴타운이 최근에 승점을 좀 따면서 지금 18위, 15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번리도 자, 이번 경기 뭐 상당히 중요한데 상대가 좀 강팀을 만났죠. 에스턴을 만났고 또 상대 전적에서도 지금 2승 2무 1패 에스턴이 조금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턴은 직전 경기, 뭐 새벽에 있던 경기, 맨유 경기에서 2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3대2로 역전패를 당했는데 일단 원정 경기력은 조금 실점이 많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홈 경기만큼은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한 경기력, 그리고 홈에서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82.7%짜리 그대로 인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저는 82.7% 에스턴 홈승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네, 크리스탈 4승 6무 8패 승점 18점 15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네, 브렌트퍼드는 5승 3무 8패 승점 19점 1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 한 계단 차의 그런 순위를 보여주고 있고 승점 차도 한 점 차, 그리고 두 팀 44.5% 무승부 쪽에 다득표가 몰려있는 경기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두 팀 상대 전적 5번의 무승부, 최근 경기에서 5무 기록하고 있는 두 팀입니다. 그만큼 두 팀이 만나면은 무승부의 경기가 펼쳐진다. 최근 5번의 무승부가 1대1 무승부 3번, 그리고 생무 2번. 그만큼 두 팀이 만나면은 무승부 경기를 하고 있고 너무나 잘 아는 두 팀이기 때문에 두 팀은 무승부가 정배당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력도 두 팀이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두 팀 다 조금 다운된 분위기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어느 한 팀의 우세보다는 또 한 번 저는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대로 아홉 번째 경기 무승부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0번째 울버햄프 에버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울버햄프 6승 3무 8패 승점 22점으로 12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에버튼은 8승 2무 8패 승점 16점 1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버튼 뭐 승점 10점 삭감된 거는 다들 아실 거고, 자, 일단 이번 경기는 이제 울버햄튼의 홈 경기라는 점, 올 시즌 울버햄튼이 홈에서 최근에 지금 7경기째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첼시, 번리, 토트넘, 그리고 맨시를 잡아내면서 홈에서만큼은 강팀과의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좀 맞짱을 칠 수 있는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 내일 새벽 경기가 있죠. 울버햄튼이. 그래서 원정 경기인데 그 경기 결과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경기 양상이 펼쳐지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경기력, 홈에서의 경기력은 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대 전적에서 4승 1무로 울버햄튼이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버튼 승점 삭감 이후도 경기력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직전 토트넘에게 2대1로 패했지만 그전 경기에 승점을 또 차곡차곡 쌓으면서 승점 삭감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다 만회를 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일단은 저는 울버햄튼의 홈 경기 한번 승리 예상하면서 에버튼의 최근 경기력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승무 투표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1번째 경기 AC밀란 대 사수올로 경기. 자, 이번 경기는 AC밀란의 우세가 좀 겹쳐지는 경기죠. 3위와 15위의 대결. 그만큼 현재 경기 분위기라든지 또 현재 순위, 또 선수들 구성면에서 이번 경기는 AC밀란의 승리가 좀 유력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2번째 경기 엘라스 살레르니 경기. 지금 16위와 20위의 대결입니다. 엘라스는 승점 14점 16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살레르니는 지금 승점 9점 20위를 기록하고 있는 최하위에 지금 처해 있는 살레르니입니다. 자, 살레르니 엘라스 상대 전적 2승 1무 2패 백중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살레르니가 최근에 AC밀란 경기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조금 분위기는 좀 살려놨다, 저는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엘라스도 칼리아리에게 홈에서 승리를 하면서 올 시즌 승리를 정말 오랜만에 거둔 엘라스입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최악의 모습에서 벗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분위기를 이어가려고 할 것 같은데, 연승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엘라스, 그리고 무승부 AC밀란과의 무승부 분위기를 이어나가는 살레르니, 두 팀 상당한 접전 속에서 좀 무승부, 승점 1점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살레르니 입장에서도 원정에서 승점 1점 나쁘지 않다 보여지기 때문에 무승부 한번 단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3번째 경기 노팅엄 대 맨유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노팅엄은 지금 16위에 처지해 있고 또 맨유는 6위에 지금 처지해 있습니다. 노팅엄이 16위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 지금 맨유가 6위까지 처져 있으면서 올 시즌도 또 좀 힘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번 경기 맨유 직전에 에스턴 상대 3대2로 승리한 분위기를 이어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에스턴 경기 예상하면서 맨유가 이번 경기까지 놓친다면은 좀 타격이 온다 했는데, 저는 무승부를 좀 예상했는데 승리까지 가져갔던 맨유이기 때문에 충분히 분위기는 조금 탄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노팅엄 상대 전적에서도 5번 경기 모두 다 승리를 거두고 있는 맨유입니다. 전경기에 2대0에서 3대1로의 역전승, 분위기 타고 올라온다면은 노팅엄 상대로는 충분히 맨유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맨유 승리 그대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4번째 경기 유벤투스 대 AS 로마 경기. 2위 유벤투스 그리고 AS 로마는 지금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벤투스는 지금 인터밀란과의 승점차 4점 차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AS 로마는 지금 28점의 승점이기 때문에 두 팀 다 승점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 유벤투스는 1위와의 승점을 줄여야 되고, 또 AS 로마 같은 경우는 챔스 진출권, 그래서 두 팀 다 승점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제가 볼 때는 이번 경기는 유벤투스 쪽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45% 지금 해외 선정 유벤투스의 승리를 보여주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도 3승 1무 1패 지금 유벤투스가 앞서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최근 두 번의 경기에서는 1무 1패 AS 로마가 좀 앞서고 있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유벤투스가 경기력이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AS 로마의 우세가 펼쳐졌던 작년 시즌이었고요. 올 시즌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유벤투스, 거기에 또 홈경기의 유벤투스라면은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AS로마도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홈 경기보다는 원정 경기에서 조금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유벤투스가 홈 경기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홈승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24조합을 한번 예상을 해봤는데 14경기 여기에 날개를 달 수 있을 만한 경기, 이 경기 무승부 한번 날개를 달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울버햄튼 에버튼, 이것도 에버튼 쪽에 한번 또 날개를 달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리아리 엠폴리 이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좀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24조합으로 이렇게 만들고 좀 여유가 된다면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피오렌티나 토리노 승무패 올픽, 나폴리 AC 몬차 승리, 라치오 프로시노 승무 투픽, 아탈란타 US 레체 승, 루턴타운 첼시 패배, 칼리아리 엠폴리 무패, 우디네세 볼로냐 패배, 에스턴 승리, 크리스탈 브렌트퍼 무승부, 울버햄튼 에버튼 승무 투픽, AC 밀란 사수올로 홈승, 엘라스 살레르니 무승부, 노팅엄 맨유 홈패, 그리고 유벤투스 AS로마는 홈승, 이렇게 24조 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만약에 여유가 된다면은 조금 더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회차는 좀 더 과감한 투자 한번 해보시는 걸 또 추천 한번 드리고요. 또 좋은 그런 선택하셔서 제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제가 아니더라도 꼭 1등이 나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도 축구 승무패 77회차 최종 예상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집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하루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